의정부시 호원동의 한 신경재활전문병원에서 환자와 직원 등 총 열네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습니다. 확진된 환자 대부분은 거동이 불편한 노령층이며 감염원은 아직 파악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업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전철 칠 호선 양주 연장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양주시는 칠 호선 양주 연장 사업이 십이월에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개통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양주시가 경기교통공사 유치에 성공하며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조학수 양주시 부시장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의정부시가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자 천이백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이번 일자리 사업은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잃거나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마련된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의정부의 한 재활병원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환자와 간병인, 의료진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병원에 대한 전수검사가 진행 중으로 확진자가 더 늘어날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정부 호원 이동에 위치한 한 재활병원입니다. 육 일 오전 해당 병원에서 코로나 확진자 열네 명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병원 전수조사가 진행됐고 병원 직원과 입원 환자, 간병인 등 사백팔십여 명에 대한 코로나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재활병원 특성상 보호자나 간병인이 환자 옆에 붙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감염 확산 가능성이 높았다는 분석입니다. 병원은 천칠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진료실과 재활치료실, 병상 이백다섯 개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 발생 소식에 병원에는 진료를 받고 돌아간 환자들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증상 있으시면 그때 저희 병원에 연락 주시거나 보건소로 가시면 됩니다. 원장님이 뭐 다 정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병원에는 코호트 격리 조치가 내려졌고 병실 내부 방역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병실을 방, 방역을 하려면은 병실에 있는 환자를 다 이렇게 딴 데로 전원을 시킨 다음에 방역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들은 지금 병실이 다 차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지금 방역 계획을 좀 수립하고 있고요.
보건당국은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지난 오 일까지 해당 병원을 방문한 경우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코로나 검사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의정부시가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자 천이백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이번 일자리 사업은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잃거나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팔월 말까지 구천삼백 명을 모집했지만 중도 포기자가 발생하면서 추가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십이일까지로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은 의정부 일자리센터 등을 방문하면 됩니다. 만 십팔 세 이상 의정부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저소득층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직자 등이 우선 선발됩니다. 경기도민 가운데 구십 대와 육십 대가 코로나십구 발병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발표한 코로나십구 연령대별 발병률을 보면 구십 대가 인구 십만 명당 팔십칠 점 팔 명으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육십 대가 칠십이 점 사 명으로 뒤를 이었고 팔십 대 육십팔 점 이 명, 칠십 대 육십일 명, 오십 대가 사십삼 점 육 명을 기록했습니다. 또 구 세 이하는 십사 점 팔 명으로 가장 적었고 십 대는 십칠 점 삼 명으로 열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사망자는 오일 영 시 기준 칠십칠 명을 기록해 치명률은 일 점 칠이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경기 섬유종합지원센터가 코로나십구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기 북부 섬유 기업들을 대상으로 홍보 영상 제작 지원 사업을 합니다. 지원 대상은 경기 북부 소재 섬유와 가죽, 패션 기업으로 경기 섬유종합지원센터는 기업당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역 지원 사업 신청은 오는 십이일까지로 경기 섬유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경기 북부에 있는 섬유 기업들은 코로나십구로 해외 바이어들과의 교류가 어려워지면서 매출이 급감하는 등 기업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양주시가 경기교통공사 유치에 성공하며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니 인터뷰에서는 조학수 양주시 부시장을 만나서 경기교통공사 유치 성공 전략과 앞으로의 기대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경기교통공사 유치는 우리 이십삼만 양주 시민들 아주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여섯 개 시군이 유치 신청을 했는데, 아, 전문가의, 아, 현장 실사 그리고 또 피티 발표를 통해 가지고 아주 공정하게, 아, 우리 심사 결과가 나와서 우리 양주시에 유치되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힘든 우리 시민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회정역 신설, 그리고 환승센터, 교외선, 뭐 이런 대규모 사업들을 지시를 하, 해서 아, 교통공사가 거기에 참여를 해서 아, 뭐 일정한 수, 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많이 제시해 주-, 줬고요. 또 하나는 우리 금년도 우리 양주시가 아, 경기도 교통환경 평가했는데 아, 우리 양주시가 일 등을 했습니다. 최우수상을 받았고, 이 부분은 우리 양주시가 교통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또 세 번째는 우리 지금 교통공사가 입지할 그 장소가 신도시, 옥정 신도시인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교통편으로 접근성이 양호하고, 그리고 또 직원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호수공원이라든지 뭐 도서관, 스포츠센터 이런 편의시설이 많이 있다는 부분을 좀 부각시켰습니다. 예, 이제 옥정 신도시 그 옥정 도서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건물이 삼 층 건물인데 거기 한 이백오십 평 정도 되는 건물 규모고요. 아, 그리고 직원들은 한 팔십칠 명 정도가 들어와서 같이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아, 경기교통공사 설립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를 보게 되면은 아, 향후 오 년간 천삼백이십삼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있고요. 아, 오백십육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그리고 천사십칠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 교통공사가 우리 양주시에 입지하고 향후 오 년 동안 교통공사가 제대로 잘 운영된다면 우리 양주시 지역 경제 발전에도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 우리 시에서도 교통공사가 빨리 입지할 수 있도록 아, 경기도하고 실무협의체를 구성을 하고, 아, 그 다음에 건물 임대차 계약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아마 도에서는 아, 시월 초부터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이 되고 지금 아마 아, 직원들 공모 절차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빠르면은 십일월 말, 아, 늦으면은 십이월 중순 정도면은 아, 교통공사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교통공사 양주시 유치는 우리 이십삼만 시민들의 아, 단합된 힘을 보여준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양주시에서는 앞으로 모든 행정을 아, 시민과 함께하고 시민 여러분들의 아, 여러 가지 불편한 사항을 귀담아 들어서 우리 시민 모두가 아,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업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전철 칠 호선 양주 연장 사업이 사업비 증액으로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양주시는 칠 호선 양주 구간 공사가 사업비 부족으로 착공이 지연됐지만 최근 기획재정부가 사업비를 증액하면서 연말 착공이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칠 호선 양주 구간은 의정부 자금동과 양주시 고읍동 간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이며 이천사십일억 원이 투입돼 오는 이천이십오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칠 호선 양주 연장 사업은 도봉산역에서 양주 옥정지구 십오 점 삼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사업으로 모두 세 개의 공구로 나누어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심리 방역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자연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음 백신이 되어줄 우리 지역 곳곳을 소개해드립니다. 녹색 공간 확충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는 더 그린 앤 뷰티 시티 프로젝트를 통해 변모된 의정부시 신곡 일동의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이 주도하는 방식이 아닌 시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지비 프로젝트. 의정부를 거대한 정원 도시로 만드는 초석이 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광릉숲이 반딧불이의 메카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포천시 내촌면 내리 일대가 유네스코 광릉숲 생물권 보전지역 반딧불이 복원사업 대상지로 선정됐는데요. 경기도는 청정지역의 환경 지표로 꼽히는 반딧불이를 복원해 생태계 보전과 생물 다양성 증진을 동시에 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명실공히 세계적 생태계 보고로 자리매김할 광릉숲의 내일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초등 저학년을 대상으로 양주혁신교육지구사업 숲속에서 만난 장욱진이 진행됩니다. 자연을 사랑한 장욱진 화백 작품을 기반으로 한 생태융합 예술교육 프로그램인데요. 미술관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예술적 창의성과 감수성이 풍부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의정부시가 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을 갖춘 체육센터 두 곳을 건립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건립 중인 체육센터 두 곳은 호원동 원도봉 체육센터와 녹양동 반다비 체육센터입니다. 이들 체육센터에는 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을 비롯해 다목적실과 프로그램실 등 다양한 문화공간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체육센터 두 곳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가 생연, 송내지구 신시가지 악취 문제 해결을 위해 경기도비 팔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동두천시는 폐업 희망 축사를 대상으로 보상 절차를 진행해 축사를 신속하게 철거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일월 동두천시는 경기도 양주시와 함께 협약을 맺고 총 십오억 원을 투입해 폐업 희망 축사 세 곳을 철거한 바 있습니다. 축사 철거 이후 악취는 현저히 감소했지만 날씨가 흐리거나 대기 흐름이 정체될 경우에는 축사에서 발생하는 악취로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불공정 거래로 인해 피해를 입고도 도움을 청할 곳이 없어 막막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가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경기도민에게 무료로 법률 상담부터 분쟁 조정까지 다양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구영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경기도에서 커피 전문점 문을 연 가맹점주 A씨. A씨는 가맹계약 체결 당시 본사 대표로부터 충분한 정보를 받지 못하고 가맹점을 넘겨받았고 그 결과 빚더미를 떠안게 됐습니다. 본사 측의 책임 회피로 일 년 넘게 공방이 이어졌고 가맹점주 A씨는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에 도움을 청해 본사 대표로부터 손해배상액을 지급받아 합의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가게를 유지하면서 계속 손해가 발생하고 있어서 매우 답답했습니다. 고소를 하게 되면은 소송하는데 일 년 넘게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를 통해서 진행을 하니 한 달 내로 해당 부분이 협의가 되었고 처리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가맹사업과 대리점, 하도급 등의 불공정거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 경기도 내 중소상공인이나 개인은 누구나 공정거래 관련 법률 상담부터 분쟁 조정까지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변호사라든지 가맹거래사 등 전문가를 고용을 해서 어, 직접 이 문제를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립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천오백여 건 넘게 어떤 법률 상담과 피해 구제를 진행해 왔습니다.
불공정거래 관련 법률 상담이나 분쟁 조정 등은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 홈페이지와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 상담전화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지티비 구영슬입니다.
헬로TV뉴스 나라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